우리 로보로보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정프로입니다. 자, 로보로보 오늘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자, 최근에 흐름이 굉장히 나쁘지 않죠. 자, 굉장히 지금 로봇 관련주들, 자, 로봇 관련주들이 최근에 또 한번 이슈가 좀 몇 가지가 터지면서 이 단기적으로 급등, 자, 급반등을 이렇게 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전체적인 흐름을 이따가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지만은, 자, 최근에 이런 식으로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우상향을 하고 있는 이런 이유가 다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도 지금 수급이 굉장히 쏠리고 있는 흐름이 보이고 있는데, 자, 오늘 7월 1일이 됐습니다. 자, 7월 1일 하반기. 자, 하반기가 이제 시작이 된 이 상황에서, 자, 하반기에는 우리가 로봇 섹터, 자, 로봇 섹터를 우리가 주요하게 다시 한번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도록 할 것이고요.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종목의 주주시다, 아니면은 지금 신규로 지금 바라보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하시면은 어떤 식으로 미리미리 대응 전략, 자, 대응 전략을 짜는 것이 바람직한지, 어떠한 계획을 세워야 되는 것인지 여러분들에게 제가 계속해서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도 관심이 있으신 분들, 그리고 내가 의지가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저랑 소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영상 잘 보고 계시다면은, 자, 시작과 함께 우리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자, 어려운 거 아니니까 한 번씩 부탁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우리가 이 종목을 차트적으로 이렇게 넓게, 좀 조금만 넓게 이렇게 펼쳐서 보면은, 자, 여러분들 다 보이시겠지만은 급등락이죠. 자, 급등락, 이런 변동성, 자, 파동이 굉장히 강력하게 자주 일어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변동성, 자, 변동성이 크다라는 거는 시장에 관심을 많이 받는다라는 얘기고, 자, 시가총액이요, 지금 1,000억밖에 안 됩니다. 자, 무지무지하게 가벼운 종목이다. 무지하게 가벼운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변동성에서 세력들의 이런 흔들기, 개미 털기, 자, 요런 것들에 당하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미리미리 계획을 세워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근데 지금 이 자리, 자, 지금 이 상황이 굉장히 좋은 이 기회가 될 수 있는, 여러분들이 이 종목으로 완전히 노다지를 캘 수 있는, 자, 무료 ATM기가 될 수 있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제가 이렇게 마이크를 켜가지고 영상을 찍고 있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이 끝까지 지금 이 시간만큼은 집중을 해 주셔야 된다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이제 얼마 전에 이 젠슨 황 형님, 자, 우리 엔비디아, 자, 엔비디아의 수장 젠슨 황 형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죠. 자, AI 다음은 로봇이다. 자, AI 다음은 로봇이다. 이 언급으로 인해 가지고 엔비디아가 다시 한번 미국 증시의 시총 1위를 탈환하는 그런 시기가 지난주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젠슨 황 형님이, 자, 예전에 뭐라 그랬어요? 자, 양자 테마다. 자, AI 다음은 양자 테마다. 자, 이런 얘기를 해가지고 양자 쪽 이 테마가 어마어마하게 수급이 몰리는 그런 현상이 나타났었죠. 그래서 지금은 하나의 어엿한 테마 그리고 섹터로 자리 잡고 있는 상황이고, 자, 로봇 섹터 같은 경우에는 이미 오래전부터 계속해서 이슈가 되어 왔었지만은 올해 초에, 자, 2025년 올해 초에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바로 삼성전자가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1대 주주로 올라서게 되면서 이제 확실하게 큰형님이 로봇 산업에 대해서 확실한 투자와 연구를 진행하겠다 이렇게 하니까는 다른 대기업들도 하나씩 딱 잡고 로봇 산업을 육성을 하기 시작하고 비용 투자가 진행이 된 거 아닙니까? 자, 그때 당시에 올해 초에 무지막지하게 로봇 섹터로 수급이 또 몰리는 그런 현상들이 나왔었죠. 그래서 지금 다시 한번 이렇게 하반기에, 자, 하반기에 굉장히 큰 수요가 몰릴 수 있는 그런 이슈들이 몇 가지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이따가 또 영상 중반부, 후반부에 다시 한번 좀 더 추가적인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로봇 섹터가 이슈가 된다라는 거 알겠어. 자, 근데 문제는 뭐예요? 자, 로봇 테마주들 너무 많잖아요. 자, 근데 우리가 이런 것들을 다 공략할 수는 없습니다. 반드시 종목을 선별을 해가지고 공략을 해야 된다. 조금 더 강력한 개별 호재가 있는지, 그 다음에 플러스 좀 전에 말씀드렸던 차트적으로 만들어져 있는지, 자, 이거를 반드시 분석을 해야 된다라는 거. 차트는 세력들이 만드는 거다. 세력들이 그림을 그려나가는 것이고 수급을 만들어내는 것인데, 그렇기 때문에 차트는 세력의 이 의도가 그대로 담겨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차트 분석도 잠시 후에 다 자세하게 해드릴 거고, 자, 이재명 대통령이 지금 뭐라고 했습니까? 계속해서 AI 관련해가지고 100조 투자를 하겠다라고 계속해서 당선이 되기 전부터 제1공약으로 계속 내세웠던 거잖아요. 자, 근데 이 로보로보라는 이 기업은, 자, 초중고, 자, 초중고의 AI 교과 신설에 대한 그런 수혜를 지금 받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정부가 지금 아예 초중고의 AI 과목을 신설을 하겠다라고 지금 검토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지금 로보로보라는 이 업체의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은요. 자, 이렇게 보시면 딱 보이시죠? 자, 디지털 교육, 학교, 학교 컨설팅, 그리고 여기 로봇 구성, AI 코딩 수업, 자, 요런 것들을 맞춤 지원을 하는 그런 컨텐츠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학교에서, 자, 에듀테크 전문 기업이라고 해가지고, 자, 방과 후 수업, 자, 방과 후 수업 같은 거 뭐가 있느냐? 요즘에는요, 어떤 로봇이라든지 어떤 코딩, 그 다음에 이런 융합 과학 같은 거, 자, 이런 분야에 있어가지고 어떤 다양한 교구들, 자, 이런 교구들을 이용을 해가지고 효과적인 실전 학습을 제공을 하는, 자, 미래지향 교육을 제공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이시죠? 자, AI 로봇, 코딩, 그 다음에 융합과학, 자, 요런 것들을 주 컨텐츠로 지금 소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 이재명 대통령이 계속해서 공약으로 뭐라고 했습니까? 자, 이제 앞으로의 교육은 AI 인재 양성이 굉장히 중요하다. 자, 이렇게 얘기를 했죠. 이미 초등, 중등 단계에서 AI 및 수업 시수를 확대를 해야 된다. 그래서 컴퓨팅 사고력이나 문제 해결 능력 함양을 목표로 해가지고 인공지능과 어떤 미래 사회, 피지컬 컴퓨팅, 그 다음에 수리와 인공지능, 자, 요러한 교육들, 데이터 과학 같은 과목들을 신설을 해야 된다. 이렇게 계속해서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있어가지고 가장 이슈가 되고 가장 도움을 줄 수 있는, 정부 정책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기업이 바로 로보로보라는 거죠. 자, 이미 교육용 로봇을 생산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러한 자체 소프트웨어를 이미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실제로 이런 코딩 교육 전용 제품군을 통해 가지고 점유율은 계속 늘어나고 있고, 국내 교육용 로봇 매출이 우리나라 업계에서 1위를 달성하고 있는 게 바로 로보로보라는 겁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 정도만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도 자, 주식을 매매함에 있어가지고는 전혀 이론적인 부분에는 문제가 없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굉장히 제가 중요한 자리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이거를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한눈에 보기 위해서 자, 주봉이나 월봉상으로 이렇게 딱 보시면은 눈에 한눈에 보인다라는 겁니다. 자, 그게 무슨 말이냐? 여기가 고점이에요. 자, 여기가 고점이고, 자, 이런 부분들이 저점이죠. 자, 이런 부분들이 저점이다. 자, 근데 여기가 저점인데, 자, 문제는 뭐다? 추세 저항 라인. 자, 추세 저항 라인을 이런 식으로 돌파를 하는 흐름이 최근에 나왔다. 자, 돌파를 하는 흐름이 최근에 나왔다라는 거. 자, 주요 이평선들이 정배열로, 자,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바뀌는 구간. 자, 그리고 저가권의 추세 저항 라인을 돌파하고 주요 장기 이평선들을 돌파 안착하는 그런 구간들이 지금 이제 시작이 됐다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추세 변곡, 내려왔다가 위로 다시 올라갈 수 있는 이런 추세 변곡의 시작점, 자, 이런 시작점이 될 수 있다라는 거. 자, 그리고 로봇 관련 테마로서 위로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는 이 재료, 자, 호재, 모멘텀, 자, 이런 것들이 확인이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이 굉장히 중요한 어떤 초입부가 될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영상을 이렇게 마이크 켜고 찍어 드리는 이유가 다 있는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제가 이제 매일매일 영상을 이 종목을 찍어 드리고 싶지만은 자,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 종목의 주주분들, 그 다음에 이 종목을 지금 신규로 들어가고자 하시는 분들, 자, 근데 문제는 아까 일봉상으로 보여드렸지만은 변동성이 너무 심하다. 왜냐? 너무나도 가벼운 종목이기 때문에 변동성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그냥 급등한다고 해가지고 추격 매수한다? 절대로 안 된다. 자, 그리고 이게 좀 저점이라고 해가지고 여기가 이제 1층이겠지? 하고 들어가면 지하, 동굴, 심해 이런 거 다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계획을 짜고, 자, 미리미리 대응 전략을 준비를 하고 매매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다양한 어떤 얘기들이라든지 좋은 어떤 분할 매수를 시작할 수 있는 이런 매수 타점, 그 다음에 매도 타점들, 자, 요런 것들을 상세하게 여러분들의 비중과 평단에 맞춰가지고 제시를 해드리고 있고, 시장에 나오는 정보들, 그리고 뉴스에 아직 뜨지 않은 그런 미공개 호재들, 자, 이런 부분들을 언제든지 정보 소통방에서 여러분들에게 가장 먼저 제시를 해드리고 언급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종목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자, 언제든지 여러분들 열려 있으니까요. 자, 이렇게 라이브 정보 소통방 여러분들 입장을 하시면은 저희 굉장히 많은 컨텐츠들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자료들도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차차 영상 중반 그리고 후반부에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전문가의 의견이 이제 궁금하시거나 좀 참고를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또 가장 좋아하시는 게 뭐니까? 자, 바로 관심 종목. 자, 종목 추천해 드리는 거, 관심 종목 뽑아 드리는 거 매일매일 여러분들한테 종가, 시초가 종목들 내어드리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여기 들어와 계시면은 자동으로 제가 가장 안전하고 그리고 가장 단기에 큰 성과를 낼 수 있는 종목들로 뽑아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무료로, 자, 무료로 제공을 받으시면은 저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위에도 제 개인 번호 다 오픈해 드렸고 여기에도 오픈해 드렸습니다. 자, 010-2286-3455번으로 자, 로보로보, 자, 종목명 네 글자 종목명만 문자로 남겨주시면은 바로 이렇게 순차적으로 일괄적으로 라이브 정보 소통방 링크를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장기적으로 계속해서 이슈가 될 수 있는, 자, 재료가 있는 이 모멘텀이 있는 종목들 중에서 차트적으로 봤을 때 지금 이 시작할 수 있는 추세 변곡의 구간, 추세 상승의 초입부, 자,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무조건 공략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 자, 하지만은 무분별하게 공략을 하는 게 아니라 미리미리 대응 전략을 짜가지고 공략을 해야 된다라는 점을 분명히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스마트폰으로 보시는 분들은요, 자, 이렇게 제목 밑에 보시면은 자, 더보기가 있습니다. 자, 더보기를 딱 클릭을 하시면은 이렇게 설명란이 나오죠. 자, 설명란 밑에 보시면은 자, 이렇게 스마트폰으로 문자 신청하기 링크가 있습니다. 이거 한 번만 딱 클릭하시면은 바로 문자를 보내실 수 있는 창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아주 간편하게 문자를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초부터 계속해서 이슈가 됐었던, 우리 시장을 이끌었었던 여러 가지 섹터들이 있었는데 가장 강력한 수급을 끌어당겼던 것이 바로 뭡니까? 원전주죠. 자, 원전 관련 섹터 중에서도 여러 가지 종목을 제가 이제 공략을 해드렸었는데, 자, 이제 월 초부터 이런 식으로 대시세 상승의 초입부가 될 수 있는 이런 구간부터 여러분들에게 언급을 드려가지고 현재까지도 강력한 종목들 딱 두 종목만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가 있을까요? 자, 바로 두산에너빌리티. 자, 두산에너빌리티가 있겠죠. 자, 이거는 원전 대장주죠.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자, 이렇게 자, 5월 8일입니다. 자, 5월 8일 날 여러분들한테 종가 관심 종목으로 두산에너빌리티 이렇게 드렸었던 거, 자, 날짜 이렇게 찍히는 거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드래그 해가지고 자, 스크린샷이나 포토샵 같은 게 아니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립니다. 그래서 5월 8일이 언제입니까? 자, 5월 8일. 자, 이쯤이 이제 5월 8일 여기 있네요. 자, 5월 8일. 자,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죠? 자, 5월 8일 여기에서 종가 관심 종목으로 드렸었고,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흘러가는지 여러분들이 눈으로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우리 기술 한번 볼까요? 우리 기술.
자, 요거는 뭐 계속해서 흘러가고 있는데, 자, 이거 이렇게 보시면은, 자, 5월, 자, 이거는 5월 23일이네요. 자, 5월 23일 날 종가 관심 종목으로 우리 기술 여러분들한테 드렸다. 자, 5월 23일. 자, 5월 23일 맞죠? 5월 23일. 그리고 드래그 해가지고 마찬가지 다 보여드립니다. 그래서 5월 23일은 또 언제예요? 5월 23일. 5월 23일이, 자, 5월 23일 여기네요. 여기. 자, 여기죠. 자, 5월 23일. 자, 여러분들한테 여기에서 종가 관심 종목으로 드렸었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는지, 자, 여러분들이 눈으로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는데, 자, 차트적으로 봤을 때, 자, 급등을 하기 전에는 반드시, 반드시 낌새가 있다. 차트는 뭐다? 누가 만든다? 세력들이 만든다. 세력들의 의도가 이 안에 들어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만들어져 있는 그런 차트를 발굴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발굴을 했으면은 이게 지금 주도 섹터인지, 시장에 관심을 많이 받고 있는지, 향후에 유망한지, 아니면 실적은 계속해서 올라가는지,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분석을 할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이렇게 종합적으로 분석을 해가지고 가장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로 제가 항상 종가 관심 종목으로 여러분들한테 정보 소통방에다가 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에 있어가지고 나도 한번 종목을 받아가지고 내 계좌를 확실하게 그리고 빠르게 불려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언제든지 열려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문제는 여러분들의 의지다. 자, 여러분들의 의지, 여러분들의 의지만 있으면은 저는 최대한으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여러분들이 저에게 노크를 하시면 되겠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로봇 관련해가지고 딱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하반기에, 자, 하반기에 왜 로봇 섹터가 다시 한번 수급을 강력하게 끌어올릴 것인가? 자, 이 젠슨 황 형님이 분명히, 자, 어떠한 그런 홍보 차원에서 그런 얘기를 한 것도 있겠지만은, 자, 하반기에 로봇 섹터에 수급이 몰릴 수 있는 그런 호재성 이슈가, 큰 이슈가 하나가 더 있습니다. 자, 큰 이슈가 하나가 더 뭡니까? 자, 바로 미 연준의, 자, 미 연준의, 자, 금리 인하, 자, 금리 인하 관련 이슈가 하나 남아있죠. 자, 금리 인하. 자, 지금 미 연준 인원들, 자, 위원들 가운데서도 과반수, 자, 과반수 이상이, 자, 최소한 두 차례 정도, 자, 두 차례 정도는 예상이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한 차례가 될지 두 차례가 될지, 자, 이거는 나중 문제예요. 나중 문제인데 진짜로 금리 인하가 될 것이냐 안 될 것이냐, 이런 문제가 지금 당장은 더 중요한데, 자, 금리가 인하가 된다라는 이 이슈가 다시 한번 불거지게 되면은 호재가 될 수 있는 섹터가 뭐가 있냐면은 대표적으로 제약바이오, 자, 제약바이오 쪽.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 자, 바로 로봇입니다. 자, 왜 로봇이냐? 그리고 왜 제약바이오냐? 자, 이 두 섹터에, 이 두 테마, 이 산업군의 공통점이 뭐가 있어요? 공통점. 자, 바로 적자가 많다라는 겁니다.
아직까지 흑자를 내지 못하고 자, 연구개발 단계에서 계속 머물러 있는 기업들이 많아요. 자, 하지만 자, 기술력이 좋기 때문에 기술 특례 상장이라는 제도를 이용을 해가지고 어떤 심사기관들이 심사를 해가지고 아, 이 정도 기술력이면 믿을만하다. 자, 이렇게 딱 합격하면은 상장을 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적자 기업이 많은데, 자, 이들이 그러면 돈이 어디 있어가지고 지금 연구 개발하고 있습니까? 다른 기업에서 투자를 받는 거죠. 아니면 뭐 은행에서 조달을 하기도 하는 거고. 자, 근데 우리가 돈을 빌릴 때 그냥 빌려줍니까? 자, 반드시 이자 비용이라는 게 발생을 하겠죠. 자, 근데 금리가 낮아진다? 자, 그러면은 앞으로 저리로 돈을 빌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어떤 금리 인하 이런 부분들이, 이런 사이클이 오게 되면은 제약 바이오라든지 이런 로봇 같은 연구개발, 자, 연구개발 섹터들은 수혜로 작용할 수 있다라는 것이 수십 년간의 이 주식 시장에서의 원리로 여러분들이 이 정도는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면 참 좋겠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이렇게 미시적으로 이 종목 하나하나 분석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거시적으로, 자, 다른 데서 들을 수 없는 이런 거시적인 얘기들, 요런 것들도 제가 이제 정보 소통방에서 항상 매일매일 언급을 해드리고 정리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반드시 여러분들이 좀 활용을 해보시면 좋겠고, 자, 이렇게 장 끝나고 나면은 자, 오늘은 어떤 테마들, 어떤 종목들이 급등을 했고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 이런 것들을 다 표의 형식으로 다 정리를 해드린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진짜 대박인 건 바로 이런 거죠. 주식 테마 맵으로 이렇게 다 만들어 가지고 오늘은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 오늘은 어떤 종목들, 어떤 섹터들이 각광을 받았고 기대감이 있었는지, 자, 이런 부분들을 싹 다 한눈에 볼 수 있게 도식화 해가지고 만들어 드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자료들도 여러분들이 받아보실 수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여러분들이 노크만 하시면은 굉장히 많은 컨텐츠들을 얻어 가실 수 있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100% 무료로 모든 컨텐츠를 소비를 하시면 된다. 문자로 로보로보 종목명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뭐 그냥 입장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셔도 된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단기적으로 봐도 지금 여전히 241선 장기 이평선들은 이미 지금 안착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제 막 시작했어요. 자, 이제 막 시작하는 일봉상으로도 그렇고 월봉상으로도 자, 이제 막 시작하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변동성의 구간을 역이용해서 무릎 구간, 자, 무릎 구간을 잘 잡아낸 다음에 우리가 어깨에서 파는 이런 전략들을 계속해서 구사해 나간다라고 한다면은 우리가 장기적으로 계속해서 수익 극대화를 노릴 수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대응 전략, 공략을 시작을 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현재 주주이신 분들, 자, 특히나 지금 물려 계신 분들이겠죠. 자, 물려 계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지금부터 분명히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도 확실하게 대응 전략을 짜시면 좋겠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잠깐 이렇게 보여드리면은요. 자, 최근에 이슈가 있었던 예를 들어서 이제 카카오라는 종목을 여러분들이 의뢰를 해주셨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의 평단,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비중을 이렇게 알려주시면은 이게 어떤 기업인지, 그 다음에 최근에 어떠한 모멘텀이 있었는지, 최근에 수급과 차트의 흐름은 어떤지 이런 것들을 싹 다 정리를 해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죠. 여러분들 평단과 비중에 맞는 대응 전략과 목표가를 이렇게 상세하게 제시를 해드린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렇게 전문가 요약 코멘트까지 이렇게 달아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관심이 있으신 분들만 이렇게 질문을 하시면 됩니다. 자, 질문하셔가지고 전문가의 의견도 한번 참고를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용을 하시면 된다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 자, 우리 영상을 잘 보고 계시다, 자, 잘 보셨다 라고 하면은 우리 좋아요랑 구독 아직 안 해주신 분들 한 번씩 부탁드려보도록 하겠고, 자, 마지막으로 이렇게 적정 주가 계산기, 그 다음에 급등주를 발굴할 수 있는 이런 교육 영상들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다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것도 마찬가지 정보소통방 들어오시면 자동으로 얻어 가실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좀 설명을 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우리 적정 주가 계산기부터 한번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자, 이거는 여러분들이 평생 동안 주식을 함에 있어가지고 평생 동안 쓰임이 있는 그런 적정 주가 계산기, 내가 궁금한 종목들, 이게 고평가인지 저평가인지, 내가 지금 확실히 매수를 해야 될 타이밍인지 매도를 해야 될 타이밍인지, 자, 이런 것들이 항상 고민이잖아요. 네이버에 검색만 해가지고 나오는 그런 숫자들을 대입만 하면은 자동으로 자동으로 계산이 되게 딱 만들어 놨습니다, 제가. 그래서 이렇게 딱 이렇게 클릭해 보면은, 자, 이 위에 보시면은 제가 수식을 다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심혈을 기울여 가지고 검증을 해가지고 만들어 놓은 거니까 반드시 여러분들이 활용을 해 보셔야 되는 거고, 뭐 굉장히 복잡해 보이지만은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제가 여기에다가 설명서를 이렇게 딱 첨부를 해 놨으니까 네이버 금융에다가 여러분들이 이렇게 딱 검색을 하시면은 어떤 부분만 보면 된다. 그리고 이 숫자만 그대로 갖다가 대입을 하시면은 그대로 계산이 돼서 나오기 때문에 아주 손쉽고 간편하게 여러분들이 평생 동안 활용하실 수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급등주 발굴 교육 영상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자, 강의 목차가 이렇게 나와 있고, 자, 이론편, 자, 이론편과 그 다음에 실전 차트 강의편, 그 다음에 멘탈 강의까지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자, 별 표시, 자, 별표가 되어 있는 부분들은 특별히, 자, 특히나 더 여러분들이 집중적으로 공부를 해 주셔야 되는 그런 중요도를 표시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진짜로 완전히 생초보, 자, 생초보분들도 차근차근 단계를 밟아 가시면은 여러분들도 고수가 될 수 있게, 자, 고수가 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체계적으로 그리고 상세하게 강의를 찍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거를 딱 한 5번 정도만 반복을 하시면은 여러분들도 누구나 차트 분석 그리고 종목을 선별할 수 있는 눈이 확실하게 떠진다라는 거를 제가 확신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옆에 이렇게 강의 영상들이 이렇게 유튜브에다가 제가 올려놨는데, 자, 전체 강의가 이제 자, 전체 43개 강의 여러분들한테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여기 보시면은 여러분들 자, 일부 공개라고 되어 있죠. 다 일부 공개로 되어 있는데, 자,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영상 링크를 제공 받으셔야지만은 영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영상 각각의 주소가 있는데, 자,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신청을 하시면은 자, 무료로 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게 주소를 다 보내드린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자, 한번 이제 클릭을 해보면은
자, 일단 여기에서 했으니까 여기부터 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영상 진행을 하는데, 여기 잘 보시면은 자, 글씨가 잘 보이실지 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과거에 자, 매수하고 매도했던 이런 타점들, 자, 이런 것들을 상세하게 그대로 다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그대로 찍었습니다. 그래서 이때 당시에는 여기서 매수를 하고 자, 한 두세 달 만에 한 6연상 정도를 먹는 그런 강의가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것이고, 자, 여러분들도 이런 식으로 선취매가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밑에서 매수하고 위에서 매도하는 이런 사골 매매들, 자, 사골 매매들의 타점들도 충분히 잡아낼 수 있도록 여러분들을 교육시켜 드린다. 자, 그렇기 때문에 그 어떤 강의보다도 훨씬 더 퀄리티가 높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강의 보시면은요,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이런 기법 강의들, 자, 기법 강의라든지 아니면 검색기, 자, 검색식 이런 것들을 알려드리기도 하는데, 뭐 예를 들어가지고 이제 낙폭 과대 매매 같은 거, 자, 이런 식으로 단기 과매도권 들어왔다가 빨간색 화살표가 두 번 정도 떴을 때 여기에서 들어가면은 조만간에 굉장히 큰 급등을 할 수 있다라는 이러한 시그널들, 자, 요런 것들을 어떤 식으로 차트에다가 적용을 하는지, 자, 이런 부분들까지 어떠한 보조 지표를 쓰고 그리고 수치는 어떻게 변경을 하는지, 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상세하게 제가 다 강의에 담아놨으니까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검증을 하고 그리고 대부분의 종목들을 검증을 한 겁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여러분들이 이 강의 영상 보시면은 굉장히 심혈을 기울여 가지고 만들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아실 수가 있을 테니까 반드시 기초부터, 그리고 나는 기초가 다 되어 있다, 기본은 어느 정도 안다, 자, 그러면은 실전 차트 강의, 그 다음에 멘탈 강의를 집중적으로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평생 동안, 자, 평생 동안 주식을 ATM기, 자, 무료 ATM기로 활용을 할 수 있다라는 거 아시겠죠? 제가 무조건 이렇게 만들어 드리도록 강의를 찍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자, 무료 정보방, 무료 정보 소통방에 여러분들이 입장을 하셔가지고 자, 강의 영상 달라 이렇게 요청을 주시면은 여러분들에게 이 43강, 자, 43강의 이 강의 링크, 자, 이거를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여러분들 함부로 다른 데다가 뭐 무료 배포를 하신다거나 어디 뿌리시면 절대로 안 되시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을 믿고 그냥 무료로 여러분들 구독자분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 의지를 보여주시는 분들에게만 특별하게 무료로 풀어드리는 거니까, 자, 최대한 활용하시고 주식 시장에서 남들보다 먼저 그리고 더 빨리 선점을 하면서 최대한으로 수익으로 대박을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